중년 이후 눈 건강을 위해 선글라스를 써야 하는 이유. 여러분, 선글라스 단순히 멋내기용이라고 생각하셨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. 특히 50대 이후 눈 건강을 생각하신다면요. 자외선은 피부에만 해로운 게 아니에요. 우리 눈도 햇빛에 오래 노출되면 손상을 받습니다. 대표적인 게 백내장이죠. 눈 속 수정체가 뿌옇게 변하면서 시력이 떨어지는 질환인데 이게 바로 자외선과 관련이 큽니다. 그리고 황반변성, 군날개처럼 눈 속 조직에 변화가 생기는 질환도 오랜 자외선 노출과 깊은 연관이 있어요. 나이가 들수록 눈의 회복력은 떨어지고 이런 질환에 더 취약해지는데요. 선글라스는 자외선을 차단해 눈 건강을 지켜주는 아주 간단한 예방책이 될 수 있어요. 눈과 피부 보호. 그리고 눈 주변 피부 얇고 민감하잖아요. 햇볕 강한 날 외출하면 눈가주름, 기미, 잡티가 생기는 것도 이 자외선 때문입니다. 선글라스만 잘 써줘도 눈과 피부 노화 속도를 늦출 수 있어요. 눈의 피로도 줄여준다. 또 하나, 빛이 너무 강하면 눈을 찡그리고 다니게 되죠. 이게 눈 피로는 물론이고 두통이나 어깨 결림까지 이어질 수 있어요. 특히 운전하실 때, 야외 활동하실 때 선글라스 하나만 써줘도 훨씬 편안합니다. 건조증과 염증 예방. 바람 많이 부는 날 꽃가루 날릴 때도 선글라스가 큰 역할을 합니다. 눈을 감싸주는 구조라서 먼지나 이물질로부터 눈을 보호해주고 눈물막 증발도 막아줘요. 즉, 안구 건조증이나 결막염 같은 문제도 예방할 수 있다는 거죠. 빛 번짐 방지로 눈피로 감소. 햇빛이 강할수록 눈이 자동으로 노려지거나 찡그려지면서 피로가 쌓입니다. 선글라스는 밝은 빛을 줄여주기 때문에 운전 중이나 야외 활동 시 눈 피로와 두통을 줄이는 데 도움이 돼요. 어떤 선글라스를 골라야 할까요? 100% UV 차단 UVA, UVB 표시 확인하세요. 너무 어두운 렌즈보다는 자연광을 부드럽게 줄여주는 중간 농도 렌즈를 선택하세요. 눈가를 넓게 감싸는 디자인이 자외선 차단에 더 효과적입니다. 굴절이 심한 저가 제품은 오히려 눈에 피로를 줄 수 있으니 피하세요. 선글라스는 단순한 액세서리가 아닙니다. 자외선 차단, 피부 보호, 눈 건강 유지, 외모 관리까지 한 번에 챙길 수 있는 필수 아이템이에요. 햇살 강한 날만 쓰는 거 아니다. 흐린 날도 자외선은 존재한다. 이거 꼭 기억하시고요. 내일 외출하실 때 가방에 선글라스 하나 챙겨보시는 건 어떨까요? 건강한 눈, 오늘부터 지켜보세요.